Hey guys, what's up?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maximus라고 합니다. 저랑 오늘은 여러분들 기초 영문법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관계부사 where 하고 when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화면상에 보고 계시는 preview 내용처럼 오늘 배울 관계부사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신다면 우리말 우리가 머물렀던 호텔은 경관이 멋졌어 라든지 아니면 다음 회의가 열릴 정확한 날짜가 기억이 안 나, 뭐 이런 식의 문장들을 여러분들이 자신있게 영어로 만들어서 얘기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우리 같이 본격적으로 관계부사 where 그리고 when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상에 보고 계신 것처럼 관계부사 where 그리고 when에 대해서 가볍게 정리를 해봤어요. 자, 이제 읽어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관계부사 이제 where 또는 when을 기준으로 앞에 위치한 장소 또는 시간 명사, 장소 또는 시간 명사, 이거 우리가 선행사라 불러요. 그래서 장소 또는 시간 명사가 관계부사 앞에 위치하면 그 뒤에 이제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절, 주어 동사로 이루어지는 완전한 절이 와서 이 완전한 절을 앞에 있는 장소 시간 명사에다가 관계시켜주는, 즉 수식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내용적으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관계부사 where 또는 when의 정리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한번 가볍게 공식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앞에 명사, 즉 선행사인 장소 또는 시간 명사가 하나 등장해요. 그럼 그 뒤에 이제 관계부사가 위치하는 거죠. 앞에 명사가 장소였다면 where, 앞에 명사가 시간이었다면 when이 위치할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주어 동사로 이루어지는 완전한 절이 와서 이 완전한 절이 앞에 있는 명사의 수식, 내용적으로 수식이 되는 거죠. 즉 이렇게 수식을 시켜주는, 관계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관계부사다 라고 일단 머릿속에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예문이에요. 이건 그 호텔이야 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독립된 문장으로 나는 그녀를 거기서 만났어 라고 얘기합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This is the hotel. 네, 이건 호텔이야. 그 호텔이야. I met her there. 나는 그녀를 거기서 만났어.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there가 이제 거기서란 뜻의 부사죠. 부가 설명이에요. 물론 there 우리가 at the hotel이라고 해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풀어 설명할 수도 있겠죠. 그 호텔에서라고요. But this is the hotel. I met her there. This is the hotel. I met her at the hotel. 이해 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독립된 문장을 우리는 관계부사를 사용하면 이렇게 우리말 하나로 묶어볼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요? 이건 내가 그녀를 만났던 그 호텔이야. 이건 내가 그녀를 만났던 그 호텔이야. 즉, 그 호텔과 나는 그녀를 거기서 만났어란 말을 합쳐버린 거죠. 서로 관계시켜버린 거죠. 그럼 이제 영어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this is a hotel. 이건 그 호텔이야 라고 얘기하세요. 그럼 호텔이 이제 여러분 아까 봤던 장소 명사에 해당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뒤에 나온 말을 관계시켜주고 수식시키기 위해서 장소에 해당하는 관계부사 where를 갖다 붙이시면 되죠. 그렇죠? 그럼 this is a hotel where 해주면 이제 뒤에 나오는 말이 앞에 있는 호텔을 꾸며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내용상 어떤 호텔이에요? 내가 그녀를 만났던 호텔이죠. 그렇죠? 내가 그녀를 만났다. I met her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완전한 문장이에요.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동사에 따른 목적어도 나왔어요. 그렇죠? 그럼 그 말을 뒤에 갖다 붙이면은 This is a hotel where I met her. 이건 내가 그녀를 만났던 호텔이야. 라고 이제 우리가 하나의 문장으로 얘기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어때요? 이해가시겠나요? 이게 바로 관계부사의 역할이에요. 앞에 명사가 나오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위치해서 그 완전한 절, 완전한 문장을 앞에 명사에 꾸며주는, 수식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바로 관계부사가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아까 독립된 문장에서 there, 거기서 또는 at the hotel, 그 호텔에서 라고 얘기될 수 있는 이 부사를 이제 없애버리면서 앞에 호텔이란 장소 명사 뒤에다가 where라는 관계시켜주는 부사를 대신 집어넣어서 남은 완전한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의미적으로 수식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 게 바로 관계부사다 라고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 볼게요. 이렇게 나와요. 난 작년이 그리워. 난 그때 런던에 살았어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나는 작년이 그리워. 난 그때 런던에 살았어. 두 개의 역시 독립된 문장이에요. 영어로 얘기하면 I miss last year. I miss last year. 나는 작년이 그리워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난 그때 런던에 살았어. I lived in London then. I lived in London then 이라고 얘기하죠. Then이 이제 그때라는 부사예요. 물론 in the year 해가지고 그 해에 그때란 뜻으로 풀어 설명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I miss last year. I lived in London then. 또는 I miss last year. I lived in London in the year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가지로 독립된 문장을 역시 우리는 하나로 묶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우리말. 난 내가 런던에 살았던 작년이 그리워. 난 내가 런던에 살았던 작년이 그리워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제가 영어를 어떻게 얘기하냐? 일단은 난 그리워 작년이라고 얘기하세요. 그럼 I miss last year. I miss last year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last year가 언제냐면 내가 런던에 살았던 해잖아요. 그렇죠? 내가 살았다 런던에. 이게 바로 완전한 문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걸 얹혀주면 되는 거고 선행사인 명사가 last year, 즉 시간과 관련한 명사이기 때문에 관계부사로 where가 아니라 when을 갖다 붙이시는 거죠. 그럼 I miss last year when 그리고 뒤에 이제 완전한 문장이어서 뭐뭐인 작년이란 뜻이 만들어지겠죠. 여기서는 뒤에다가 I lived in London만 딱 완전한 문장 붙여주시면은 난 그리워 내가 작년에 살았던, 아, 내가 런던에 살았던 작년이 그리워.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의 문장으로 통합시킬 수가 있다는 거. 그게 바로 관계부사의 힘이라는 걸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then 그리고 in the year라고 얘기됐던 그 부사, 시간 부사 표현을 갖다가 없애버리시고 last year 뒤에다가 관계부사 when을 집어넣어서 I lived in London을 갖다가 앞에 last year에 엮어주는 수식시켜주고 관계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관계부사 when, 그리고 아까는 where가 했다라고 여러분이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여러분들 관계부사의 정리 where, when 앞에 위치하는 장소, 시간, 명사, 선행사 뒤에 위치해 선행사와 뒤에 위치하는 완전한 절을 관계, 즉 수식시켜준다. 이 내용 기억하시면서 자, 이런 말들 한번 해볼게요. 내가 태어났던 도시, 내가 태어났던 도시. 자, 이런 말들이 이제 관계부사 where 또는 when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대표적인 어구들이에요. 자, 도시가 영어로 뭐죠? 그쵸? The city잖아요. 그쵸? 그리고 city 뒤에 장소니까 where를 붙이고 내가 태어났었다라는 완전한 문장을 갖다 붙여서 the city where I was born. The city where I was born 이라 그러면은 내가 태어났던 도시에서 I was born이 앞에 있는 the city를 수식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침을 먹었던 식당, 내가 아침을 먹었던 식당. 그럼 장소에 해당하는 식당 먼저 얘기하시는 거죠. 그쵸? The restaurant. 그리고 뒤에 관계부사 장소니까 where를 붙이고 내가 아침을 먹었다라는 완전한 문장 I had breakfast를 끝에다 갖다 붙여서 I had breakfast가 앞에 레스토랑을 꾸며주는 거예요. 의미적으로. 그래서 내가 아침을 먹었던 식당 The restaurant where I had breakfast. The restaurant where I had breakfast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볼게요. 내 여자친구가 도착할 시간이래요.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은 time이죠. time. Time은 시간 명사잖아요. 그렇죠? 그럼 time을 앞에 쓰고 역시 뒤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앞에다 꾸며주고 수식시키기 위해서 관계부사 when을 쓰죠. 그럼 the time when. 그리고 마지막에 내 여자친구가 도착할 것이다 라는 완전한 문장 My girlfriend will arrive를 붙여서 The time when my girlfriend will arrive. The time when my girlfriend will arrive. 내 여자친구가 도착할 시간이라고 이제 꾸며줄 수 있는 하나의 형태 덩어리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 이게 관계부사 힘이라는 거 최종 정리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이 내용들 전체 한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상에 보고 계신 것처럼 총 네 가지 문제가 등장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요 네 개의 문장들은 우리가 제일 처음에 preview에서 봤던 그 우리말 해석에 해당하는 영어 문장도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 잠깐 영상 멈춰보시고 1번부터 4번까지 문제 풀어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저랑 같이 문제 1번부터 4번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이죠. The hotel when 또는 where we stayed had a great view라고 얘기하죠. 그쵸? 자, 어때요? 호텔은 장소 명사로 해당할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we stayed, 우리는 머물렀었다. 이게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쵸? 뭐 굳이 좀 더 문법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stay는 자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도 필요 없고 보어도 필요 없어요. 단독으로 그냥 주어 동사만으로도 완전한 문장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머물렀던 호텔, 우리가 머물렀던 이란 말이 호텔을 꾸며줄 거잖아요. 그렇죠? 수식시켜야 되겠죠. 그렇죠? 앞엔 장소 명사였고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당연히 정답은 그렇죠. Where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the hotel where we stayed. 우리가 머물렀던 그 호텔이 had a great view. 경관이 아주 좋았다. 즉 멋진 경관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두 번째 볼게요. Sydney is the city which 또는 where you can see the famous opera house 라고 문장이 등장합니다. 자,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일단 얘는 when과 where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문제는 아니고요. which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배웠던 관계부사 where가 들어가네요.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관계부사 where 뒤에는 어떤 문장이 온다 그랬죠? 그렇죠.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랬어요. 완전한 문장. 근데 여기에 등장하는 which는 뭐냐면 바로 뒤에 있는 문장을 갖다가 앞에 명사에 꾸며주는 그 역할 자체는 관계부사랑 동일해요. 근데 차이가 있다면 관계부사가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는 반면에 which 같은 우리가 관계대명사라고 하죠. 관계대명사는 뒤에 주어가 빠진다거나 또는 목적어 또는 보어가 셋 중에 그 어느 하나는 반드시 빠져야 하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where입니다. 왜? You can see the famous opera house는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해석하면 Sydney는 도시다. 어떤 도시죠? 당신이 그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를 볼 수 있는 도시다 라고 이제 우리가 수식을 시킬 수 있겠죠. 좀 정리해 주세요, 여러분들. 관계부사 where, when, why, how는 분명히 완전한 절이에요. 하지만 관계 대명사에 해당하는 which, that, who, whom은 뒤에 불완전한 절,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거나 또는 보어가 없어야 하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한다는 특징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해 주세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 영상 강의 관계대명사 편을 보시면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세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I can't remember the exact date when 또는 where the next meeting will be held 라고 나옵니다. 그렇죠? 자, 일단은 앞에 명사가 exact date죠. 정확한 날짜란 뜻이에요. 그렇죠? 날짜는 장소가 아니라 시간 명사죠. 그렇죠? 그리고 the next meeting will be held는 다음 회의가 열릴 것이야 라고 완전한 문장으로 표현된 문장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들어갈 말은 그렇죠. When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I can't remember the exact date. 난 정확한 날짜가 기억이 안 나. 어떤 날짜죠? When the next meeting will be held. 언제 다음, 그쵸? 아, 날짜죠. 그쵸? 어떤 날짜죠? 다음 회의가 will be held. 열릴 그 정확한 날짜. 다음 회의가 열릴 정확한 날짜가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해서 the next meeting will be held가 exact date를 꾸며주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잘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4번 볼게요. I love winter. 나는 겨울이 좋대죠. 그쵸? 자, 어떤 겨울이냐면 where 또는 when이 나왔어요. 자, 근데 중간에 칸마가 찍혔어요. 이걸 우리가 이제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뭐 사실 뭐 그렇게 여러분 해석에 약간 뉘앙스의 차이는 존재하는데 일단 기본적인 원칙은 관계부사랑 똑같다고 생각해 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winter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장소명사인가요? 시간명사인가요? 시간명사죠. 그렇죠? 칸마 있든 없든 뒤에 이제 관계부사를 골라달라 얘기하고 저 뒤에 이제 완전한 문장 보여요. I can spend a lot of time. 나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대죠. Skiing, 스키 타면서요. At the resort, 리조트에서. 그러면은 리조트에서 스키 타면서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란 완전한 문장을 winter에 꾸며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겨울을 좋아하는데 이게 어떤 겨울이냐?
아, 리조트에서 많은 시간을 스키 타면서 보낼 수 있는 뭐 그런 winter가 좋다는 얘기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정답은 시간 명사에 맞춰서 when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뭐 좀 더 technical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칸말 찍고 우리가 문장을 관계부사를 표현하게 되면은 해석을 I love winters 일단 한번 끊어버리시고 아, 저는 겨울이 좋아요. 아, 그런데 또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접속사를 붙여서 우리말에 아, 저는 겨울이 좋아요. 근데 I can 아, 그리고 저는 보낼 수 있죠. 많은 시간을 리조트에서 스키 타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분리시켜서 해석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해석법이 되긴 하는데 뭐 어쨌든 원칙은 동일한 거예요. 앞에 시간 명사가 있을 때는 관계부사 when이 붙고 뒤에 완절, 앞에 장소 명사가 있었다면 관계부사가 where가 붙고 뒤에 완전한 문장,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법을 갖다가 이해하시면 되겠다는 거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관계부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 이제 관계부사, 자, where, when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 완전한 문장을 얹혀주고 꾸며주고 수식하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전반적으로 동영상 한두 번 더 반복해 보시면서 완벽하게 문법 사항들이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외워질 때까지 예, 공부하시고 복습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Alright, so that's it for today. I hope you guys have a great day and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